안녕하세요, 모짜렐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이거 엑소 Love Me Right 앨범을 샀는데요. 그, 저, 제가 이거는 이마트에서 샀고, 어, 가격은 만 칠천팔백 원에 샀어요. 이렇게 전 한국어 버전 샀고요. 한 개밖에 안 남은 거. 이렇게 엑소 뜯고 올게요. 뜯고 왔고요. 이렇게 여기 안에 이거 앨범 씨디 있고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앨, 그 포토카드 찾아볼게요. 어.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여기 있다. 이거는 에스엠타운 이거 이게 뭔지는 모르겠고, 이거는 백현 포토, 포토카드 이렇게 백현 걸렸고, 포토, 포토북인가? 이거 한번 사진 보여드릴게요. 좀 빠르게 갈게요. 카이, 세훈이랑 찬열, 가사, 말없이 갈게요. 이렇게 맨 뒷장에는 단체샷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좀 간단한 엑소 앨범 후기였습니다. 안녕.